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한국은 일등 복권처럼 당첨되었다. 이. 미국 전기차 산업 파산. 삼. 바이든의 긴급 발표. 최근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시행으로 한국 전기차가 미국 정부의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칠일 발효한 아이알에이는 미국에서는 미국산 장려 촉진법으로 불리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전기차 보조금 차별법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법안 내용이 미국 내 신형 전기차 구매 시 최대 칠천오백 달러 약 천만 원 보조금을 주던 혜택을 일정 비율 이상 북미에서 생산된 배터리와 핵심 광물을 사용한 미국 내 제조 전기차에 대해서만 적용한다고 한 것입니다. 이에 현대 기아는 아이오닉 오와 이브이육 등을 국내에서 생산해 수출하고 있는 터라 보조금 혜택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가격 경쟁력이 완전히 사라진 셈입니다. 특히 현대 기아차가 최근 미국 시장 점유율에서 일에서 칠월 기준 구 점 일 퍼센트 이 위까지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 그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 아이오닉 오는 해외에서 주관하는 웬만한 상이란 상은 모두 휩쓸고 다녔는데요. 지난달에는 카앤드라이버 전기차 평가에서 벤츠 이큐에스, 비엠더블유 구, 아우디 이트론 등을 모두 꺾고 이천이십이 올해의 전기차에 선정되었으며 일월에는 디자인 오스카상에 해당하는 굿디자인 어워드에서 자동차 부문 수상에 올랐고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의 모국인 독일에서도 포르쉐 구백십일 지티 삼를 제치고 이천이십이 독일 올해의 차 German Car of the Year로 최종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잘나갈 때 그것도 믿었던 미국의 뒤통수를 맞은 격이죠. 지난 오월 방한한 바이든은 한국의 대규모 투자 요청하고선 사 개월 만에 보조금은 폐지했으니 한국 정부를 비롯한 많은 한국인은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바이든 대통령 방한 기간에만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 로보틱스와 도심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스더블유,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모두 백오억 달러 약 십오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죠. 돌아온 건 오히려 차별이었습니다. 이에 해리스 부통령은 자신뿐 아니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한국 측 우려에 대해 잘 알고 있다면서 법률 집행 과정에서 한국 측 해소할 방안이 마련되도록 잘 챙겨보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외신들도 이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저널 더블유에스제이는 최근 아이알에이에서 한국 차에 대한 보조금 혜택이 사라진 것과 관련해 미국이 해외 동맹국들과 추진하는 경제 안보 동맹과 미국 우선주의가 충돌하는 상황이라며 이런 상황 가운데 조지아 출신 의원들이 한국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조지아는 현대가 칠십억 달러 약 구조 삼백억 원의 전기차 공장을 건립하는 계획을 발표한 곳이고 또 현대의 감세 등 이조 사천억 원을 지원해준 주이기도 하죠.
조지아주의 라파엘 워녹 연방 상원의원은 이십구일 본인의 홈페이지 등을 통해 법안의 핵심은 현대차 등 미국 내에서 전기차 생산을 준비하고 있는 업체에 대해선 아이알에이의 보조금 지급 관련 조항 적용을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예토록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공장은 이십오 년에 완공을 목표로 건설되고 있죠. 또한 존 오소프 민주 상원의원, 버디 카터 공화 하원의원도 앞서 아이알에이 법으로 한국산 전기차가 차별받아선 안 된다는 의견을 밝힌 바 있습니다. 여기에 연방 하원의 앤디 김 의원은 미국 의회가 아이알에이 시행으로 한국산 전기차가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와는 별개로 현대 기아가 이 같은 악재에도 스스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미국 공장의 라인 전환에 드는 시간은 삼 개월 수준에 불과하다고 설명했는데요. 현지 생산 체계가 구축되면 장기적으로 현대차의 기아가 보조금 수급에 있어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보조금 지급 상한 조건이 낮은 현대의 기아차의 기회가 될 것이란 것이죠. 현대 기아가 주력으로 내세운 아이오닉, 이브이육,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모두 가격으로는 조건을 충족한 상태입니다. 테슬라는 모델별 사양에 따라 상한이 넘는 경우도 있어 장기적으로는 가격 경쟁력이 있는 한국 기업이 오히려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사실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은 결국 미국 스스로 해가 될 수 있는 법안인데요. 현대 기아뿐만 아니라 미 주요 완성차 업계의 대부분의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 국내 삼 사 배터리 업체도 아이알에이에 제한이 생기는데 이는 미국 자국의 완성차 업체 생산에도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엘지에너지솔루션, 유에스케이, 온, 삼성 에스디아이 등 국내 배터리 삼 사는 제너럴모터스 지엠, 스텔란티스, 포드와 합작 법인을 설립해 미 현지의 배터리 공장을 건립했거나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특히 포드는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수익원을 달리는 기업인데요. 미 에너지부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미 전체 배터리 생산 설비에서 한국 배터리 업체 비중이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사실상 한국 업체에 대한 차별적 법안은 미국의 업체 부흥은커녕 발목을 잡는 법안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중국은 그렇다 쳐도 일본 배터리 업체가 있는데 무슨 미국이 한국에 매달리겠냐? 하실 수 있지만 일본 기업인 리튬 에너지 저팬 엘이제이, 프라이머스 이브이 에너지 피이브이는 아직 걸음마 수준의 기술력으로 논외되고 사실상 파나소닉 한 기업이 유일한 상태입니다.
파나소닉은 테슬라의 전체 공급량의 팔십칠 퍼센트에 이르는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파나소닉 역시 배터리 원자재 수급은 중국 의존도가 큰 상황으로 현대자동차와 테슬라가 미 전기차 시장을 양분하는 가운데 국내 배터리 삼 사와 파나소닉 배터리의 세액공제가 불가능하게 되면 미국 친환경차 전환은 그저 허황한 꿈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파나소닉조차 최근 테슬라에 탑재될 차세대 배터리 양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여 한국 업체들의 독주가 기대되는데요. 완전 고체 이전 가장 진보된 배터리로 불리는 원통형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는 모양입니다. 특히 건식 전극 공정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이는 배터리 전극의 도전재를 코팅할 때 액체가 아닌 고체 상태로 덧씌우는 것으로 이론상 기존 습식 공정 대비 건조 시간 등이 단축돼 생산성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현재 파나소닉의 기술 수준에서는 배터리 에너지 밀도, 출력, 수율 등이 기대만큼 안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아이티 매체 큰 라스트 넷에 따르면 파나소닉이 테슬라에 보낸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시제품에서 보도에 따르면 현대의 이지엠피 플랫폼이 아이오닉을 완충할 때의 절반밖에 채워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사천육백팔십 배터리에는 니켈, 코발트, 망간 엔씨엠 양극재를 적용해 니켈 함량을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로 높이는 하이니켈 방식이 들어가는데, 한국 배터리 삼 사들은 삼원계 엔씨엠 배터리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니켈 비중을 높이면 배터리의 안정성이 떨어져 효율이 오히려 낮아질 수 있고, 배터리 내 잔류한 리튬은 가스를 발생시켜 폭발을 일으킬 수 있기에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중국 씨에이티엘은 엔씨엠을 포기하고 보다 쉽고 안정적인 엘에프피를 주력 삼고 있죠. 통상 배터리팩 가격이 킬로와트당 백 달러 미만으로 떨어지면 전기차가 내연기관 차를 압도하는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시점으로 판단하는데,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로 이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이 차세대 사천육백팔십 배터리에서 파나소닉이 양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충격적인 소식을 내놨습니다. 충청북도 오창읍에 오천팔백억 원을 들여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한 라인을 신설한다고 공시하면서 양산 일정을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되면 글로벌 배터리 업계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를 세계에서 가장 빨리 양산하는 일정으로 글로벌 배터리 업체 간 기술 경쟁에서 승기를 잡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파나소닉은 그보다 늦은 이천이십사 년 일본에서 양산한다는 계획과 함께 미국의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전용 공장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공한다고 밝혔죠. 양산 일정에서 밀려 테슬라의 선택을 받지 못할까 노심초사한 파나소닉은 그래도 우리가 시제품은 먼저 만들어 보냈다고 자신을 위로했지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일론 머스크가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제작사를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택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머스크가 애니 얼굴 사진에 일본도 덕이라 할지라도 그보다 먼저 이윤을 중시하는 사업가 아니겠습니까? 만약 미국 내 전기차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테슬라와 현대차가 모두 한국산 배터리를 차용하게 된다면 미국 바이든은 포퓰리즘 정책이고 뭐고 어쩔 수 없이 한국 기업과 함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 한국 기업들의 빠른 행보에 미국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반응이고 일본은 또다시 도태될까 노심초사하고 있는데요. 지난 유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미국 컴퍼스 미네랄과 대규모 탄산 수산화리튬 공급 계약을 맺은 데 이어 지난 이십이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엘렉트라, 아발론, 레몬스노, 레이크 등 캐나다 기업 세 곳과 황산코발트, 수산화리튬 등 배터리 핵심 원재료 확보를 위해 광물 공급, 가공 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세 건을 맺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도 최근 미국 뉴욕에서 하카인데 히칠레마 잠비아 대통령을 만나 동박 동박 등 이차전지 원자재 공급 문제를 논의하였는데요. 이러한 한국의 발빠른 대처에 미국 타임스 오피니언은 여기에 일본은 최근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광물자원공사가 세계 삼 대 니켈 광산 가운데 한 곳인 암바토비 광산을 매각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광물공사와 포스코 에스티엑스 등 한국 컨소시엄은 지난 이천육 년 사업에 뛰어들며 광산에 대한 사십오 점 팔이 퍼센트의 지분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폭발 사고와 채산성 문제로 일조 원의 손실을 보고 있어 매각을 추진하게 되었는데 이런 소식에 가장 좋아했던 국가는 다름 아닌 일본이었죠. 한국에 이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일본 스미토모사는 적극적으로 한국 지분을 매입해 독점 체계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정부가 원자재 보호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결국 매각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현재 니켈 가격은 이천십육 년 톤당 구천육백구 달러로 저점을 찍은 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만 사천 달러로 급등하였는데요. 이에 올해 일 분기에만 삼천오백십사만 육천 달러에 달하는 이익을 얻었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암바토비 니켈 프로젝트가 영국 금융위 아이케이글로벌 아이제이글로벌이 수여하는 재무구조조정 부문 올해의 거래 Deal of the Year상을 받기도 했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최대 경쟁사 파나소닉은 니켈 양극재의 대부분을 스미토모 상사에서 공급받고 있기에 이번 광물공사의 결정은 한국 배터리와 자동차 업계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내 인플레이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우디를 방문한 바이든 대통령의 행보는 실패로 돌아간 모습입니다. 미 백악관의 발표와 다르게 사우디에서는 석유 증산에 관해 논의되지 않았다고 밝히면서 사실상 미국의 제안을 거절하는 행보를 보여줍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지지율이 급락한 바이든 대통령은 사우디와의 협력으로 지지율 회복을 노렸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의 태도는 냉정했습니다. 오히려 미국이 보란 듯이 한국에게 엄청난 제안을 했으며 미국이 사우디와의 관계 개선을 원한다면 한국을 통해야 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자국 방문 기간 중 원유 증산 논의가 없었다고 공식적으로 밝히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중동 방문은 실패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바이든 대통령의 인권 문제 지적에 자신의 책임이 없다는 점을 강조하며 미국의 인권 문제를 거론하는 등 해외에서는 바이든의 굴욕이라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사실상 중동 순방 전 자신이 밝혔던 목표를 모두 달성하지 못하면서 지지율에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될 전망입니다. 십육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파이살 빈 파리한 사우디 외무장관은 기자회견에서 이번 정상회담에서 원유 관련 논의는 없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사우디 제다에서 열린 걸프 협력이사회 지씨씨 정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파리한 외무장관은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과 러시아 등 비비오펙 주요 산유국들의 협의체인 오펙 플러스 오펙 플러스가 시장 상황을 평가해 적절한 생산 계획을 수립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사실상 러시아의 편을 들겠다고 우회적으로 선언한 셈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씨씨 정상회의에서 사우디 등 걸프만 지역 아랍 국가들과의 협력 강화를 통해서 중동 지역에 미국의 영향력을 제고하겠다는 방침을 천명했습니다. 그러나 고유가 대응을 위한 석유 증산 문제나 아랍 국가와 이스라엘 간 관계 개선 등의 구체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구체적인 성과를 만들지 못했고 까세요 끄지 인권 정책의 후퇴라는 비판을 들으면서까지 감행한 첫 중동 순방이 빈손으로 끝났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빈살만 왕세자에게 비웃는 모습이 전 세계에 퍼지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빈살만 왕세자 간 회담 현장을 취재한 한 외신 기자는 기자단이 퇴장하는 과정에서 빈살만 왕세자를 향해 암살된 반체제 언론인 자말 카슈끄지를 언급하며 그의 유가족에게 사과할 의향이 있느냐고 질문했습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취재진 쪽을 바라보다 자신을 향해 질문이 나오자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은 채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또 다른 기자가 바이든 대통령님, 사우디는 아직도 왕따입니까? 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는 카슈끄지 암살 배후로 빈살만 왕세자를 지목하며 국제적 왕따로 만들겠다던 바이든 대통령의 과거 발언을 염두에 둔 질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취재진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 자리에 놓인 서류를 응시하던 빈살만 왕세자가 옅은 미소를 띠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빈살만 왕세자가 옅은 미소를 띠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외신은 이를 혼자 뭔가를 느껴 우쭐해지면서 내뱉는다는 뜻을 담은 비웃음 스먹으로 표현했습니다. 빈살만 왕세자와 처음 만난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면전에서 일종의 굴욕을 당한 것이란 해석이 나올 정도입니다. 현재 지지율이 급락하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은 차기 선거에서 실제로 많은 미국인은 다음 대선 후보로 바이든 대통령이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닌 제삼의 인물이 나오길 기대한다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굴욕을 감수하면서까지 사우디를 방문한 것은 유가를 잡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을 감탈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원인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에너지 수급 불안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은 전략 비축유 반출을 지속하는 동시에 미 석유, 가스 업계가 책임감 있게 증산하도록 만드는 등 기름값 안정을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가 미국의 제안을 사실상 거절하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 회복은 사실상 불가능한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한 사우디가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현재 사우디에서는 국토의 일부를 한국식 도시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을 정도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큰 인프라 사업은 사우디에서 진행되는 나옴 네옴 시티 프로젝트입니다. 총 사업비가 무려 오천억 달러 약 육백사십조 원에 이르는 나옴시티는 사우디의 북서부 홍해 인근 이만 육천오백 스퀘어 킬로미터 부지에 서울의 마흔네 배 면적 미래도시를 짓는 프로젝트입니다. 입찰은 철저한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수주에 성공할 경우 제이의 중동 붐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나온시티는 사우디 실권자인 빈 살만 왕세자가 주도하는 것으로 석유에 의존해온 경제를 첨단 제조업 중심으로 전환하기 위한 사우디 비전 이천삼십의 핵심 프로젝트입니다. 나온시티는 길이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자급자족형 직선도시 더 라인, 바다 위에 떠있는 팔각형 첨단 산업단지 오카곤, 대규모 친환경 산악 관광단지 트고 제나로 구성됩니다. 높이 오백 미터에 세계 최대 너비를 가진 쌍둥이 빌딩도 들어설 계획입니다. 일 차 완공 목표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도시에 필요한 주택, 항만, 철도, 에너지 시설 등 대규모 인프라 입찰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스어와 아랍어로 새로운 미래라는 뜻의 나옴시티 사업은 사우디가 철저하게 비공개로 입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선 대규모 인프라 사업 능력을 보유한 삼성그룹과 현대차그룹 정도가 수주전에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삼성물산, 현대건설은 컨소시엄을 구성해 나옴시티 더 라인의 터널 공사를 수주했는데 수주액은 약 십억 달러 약 일조 삼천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건설은 지난 십사일 공시에서 발주처와의 경영상 비밀 유지 협의에 따라 상세한 사항은 추후 제공시하겠다고 했습니다. 삼성물산 관계자도 수주 관련 내용에 대해 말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며 추가 수주해야 하므로 발주처의 요청 사항을 최대한 지켜야 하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성그룹은 빈 살만 왕세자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친분 덕분에 향후 수주전에서 최대 수혜를 볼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이 부회장은 지난 이천십구 년 빈 살만 왕세자가 방한했을 때 삼성 승지원에서 단독 면담을 했고 다른 주요 그룹 총수들과의 만남도 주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회장은 빈 살만 왕세자와 소통할 수 있는 국내 몇 안 되는 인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세계 최고층 빌딩인 아랍에미리트 부르즈 칼리파 건설에 참여해 기술력을 과시한 삼성물산이 이번 나온시티에 들어서는 초고층 빌딩을 비롯해 다수의 주택, 톨렌트 사업 수주가 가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최근 사우디 진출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온 현대차 그룹도 대규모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차는 도심 항공기, 로봇, 자율주행 같은 스마트 시티 사업을 미래 먹거리로 삼고 있어 그룹 차원에서 나온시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우디는 특히 나온시티에서 바닷물을 이용해 그린 수소를 생산해 세계 최대 수소 수출국이 되겠다는 프로젝트도 추진하고 있어 현대차는 수소연료전지와 수소차 진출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우디에서는 이 나온시티에 한국 문화까지 이식할 계획으로 알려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사우디의 문화산업을 총괄하는 바데르 왕자 겸 문화부 장관이 우리나라에 방한했습니다. 그는 빈 살만 왕세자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 방한은 사우디가 한국을 문화교류의 중요한 파트너로 선정하면서 양국 간 문화 협력을 증진하고 이를 논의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그는 우리나라 정부 기관뿐 아니라 에스엠, 씨제이 이앤엠 등 엔터테인먼트 기업들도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데르 장관은 이번 방문을 통해 모색된 협업 기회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전문 분야에서 종사하고 있는 사우디 크리에이터들에게 보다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사우디 대중들에게도 질적인 문화 옵션을 제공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영화 및 티비 시리즈의 공동 제작, 영화제 및 스크리닝 행사, 문화 분야의 인공지능 및 기술 교환, 그리고 문화 인프라 개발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상호 교류를 강화하며 사우디 비전 이천삼십의 목표를 달성해 나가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번 방한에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씨제이 이앤드엠 등 한국 엔터테인먼트 기업과의 만남을 추진한 이유에 대해서는 사우디 문화부의 비전은 예술과 문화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 성장시키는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를 위해 사우디 문화부는 모든 문화 측면을 관할하는 열한 개의 분야별 문화위원회를 설립한 바 있다. 사우디의 이러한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사우디 문화부는 한국 문체부 및 민간 부문과의 전략적 제휴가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씨제이 이앤드엠과의 미팅에서는 영화, 음악, 문화 행사와 같은 문화 분야에서의 협력을 향상하기 위한 협약이 체결됐으며 협약에는 음악, 요리, 연극, 유산, 영화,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우디와 한국 문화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문화센터를 건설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의 미팅을 통해서는 음악, 트레이닝 교육, 음악 행사 및 축제 계획, 공동 제작 등 여러 문화 분야에서 협력을 활성화하는 방법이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설립자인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를 초청해 한국식 아이돌 육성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우디는 이천십칠 년부터 콘서트 들을 열며 문호를 개방해왔습니다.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삼십 세 미만인 만큼 엔터테인먼트 등 문화 사업에 상당한 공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 정부는 이수만 프로듀서를 토대를 구축할 적임자로 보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초대형 엔터테인먼트 도시 건설 사업인 키더냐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어드바이저로 추대한 바 있습니다. 이는 나움시티 프로젝트와 함께 진행되는 사우디의 비전 이천삼십 중 일부로 향후 사우디에서 한국식 교육을 받은 이들을 보는 날도 머지않은 셈입니다. 여기에 사우디는 원전 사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미국의 제재로 인해 진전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우디는 한국을 포함해 원전 사업을 진행하기를 원하고 있어 미국의 경우 사우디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사우디는 현재 일 점 사 기가와트 규모의 신규 원전 이 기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사업에 한국이 참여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사우디 측이 한국에 입찰 참여 요청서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디는 한국과 관련해 첫 원전 수출 사례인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의 성공적 운영과 가격 경쟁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사우디 원전 건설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풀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앞서 사우디가 이란의 핵 개발 견제를 이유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의 핵 사찰을 거부하고 있고, 이에 미국이 한국의 사우디 원전 사업 참여를 반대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런 조치 가능성은 미국 원자력법 백이십삼 조에 근거하는데 미국의 원자력 기술을 받은 나라는 우라늄 농축 등을 할 때 미국 정부와 의회의 사전 동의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국형 원전 노형인 에이피알 천사백은 미국 원천 기술을 도입해 개발됐기 때문에 수출할 때 미국 원자력법 백이십삼 조를 적용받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 당시 한미 원전 수출 동맹 협의가 진행된 만큼 사우디 원전에는 예외 조합이 적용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사우디에서 한 차례 굴욕을 답했지만 미국이 사우디를 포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러시아의 원유 수출 제재로 인해 이를 대체할 국가가 필요한데 사우디는 거의 유일하게 러시아의 생산량을 대체할 정도로 증산이 가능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과 빈살만 왕세자의 갈등은 예상보다 골이 깊은 상황으로 미국은 새로운 해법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사우디도 미국의 제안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그만한 대가와 명분이 필요합니다. 놀랍게 한국은 미국과 사우디의 이익과 명분을 모두 챙겨줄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나라로 두 나라의 외교 관계 개선에 핵심 역할을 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